광주시와 지역 금융계가 이십 일 경제위기로 시름하고 있는 골목상권을 지키기 위해 소상공인 특례보증 대출 상환 유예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광주은행과 다섯 개 시중은행에서는 신청 시점부터 거치기간이나 원금 상환 일정을 일 년간 연장할 수 있고 남은 기간 월 부담액은 동일 수준으로 상환하면 됩니다. 또한 신용보증재단에서는 만기 연장 보증을 제공하며 보증 수수료는 기존 특례보증과 동일한 영 점 칠 퍼센트를 소상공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골목상권 특례보증 대출을 받은 소상공인으로 신청은 이십삼 일부터 광주, 케이비국민, 엔에이치농협, 신한, 우리, 하나은행 중 대출을 받은 곳에서 가능합니다.
우리 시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이번 협약 외에도 올 한 해 경영안정자금 천사백억 원 융자와 일 년간 대출금의 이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골목상권 안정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광주시가 저상버스 우선교체 대상을 합리적이고 과학적으로 선정하기 위해 빅데이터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에 의거해 올해부터 시내버스를 교체할 때는 저상버스를 도입해야 함에 따라 광주시는 지난 사월 한 달간 장애인이 자주 이용하는 일반 버스 노선 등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남광주역, 화정중, 풍암동 인근 등을 지나는 노선에서 총 백육십오 명의 장애인이 탑승했고 오전 여섯 시경에 가장 많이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는 차량 연식, 운송업체 간 차량 대수 안배, 재정 여건 등을 비롯한 장애인 탑승 데이터 분석 결과를 토대로 저상버스 우선 교체 순위와 노선 등을 조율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례처럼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하면 보완점을 과학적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시민을 위한 정책 수립에 정확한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광주시가 미술메카 예술의 거리를 활성화하기 위해 신진 작가와 중진 작가 등이 함께하는 전시회를 은암미술관에서 잇따라 개최합니다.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열리는 아트워킹 공존에서는 신진, 중진 작가 여섯 명이 세 개 팀을 이뤄 기후위기, 자연 생태계와 인간의 공존 등을 주제로 한 협업 설치 작품을 비롯해 참여 작가들의 개별 작품을 선보입니다.
이어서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진행되는 주제기획전 Reflecting 이곳으로부터에서는 광주와 예술의 거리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작가 십칠 인이 그려낸 남도의 자연, 광주의 정서를 담은 신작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지역 내 젊은 작가와 중진 작가, 기획자를 연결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또 젊은 작가들이 예술의 거리로 모여들어 미술 현장 활성화를 이끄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편 이번 전시회들은 이공이삼 아시아 문화예술 거점 활성화 예술의 거리 프로그램 일환으로 추진되는 것이며, 광주시는 앞으로도 예술의 거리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지속적으로 강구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이십육일 영산강 백리길 와이 프로젝트 대시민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광주시는 내년부터 관련 행정 절차를 시작해 이천삼십 년까지 영산강 수질을 이 등급으로 끌어올려 평소에는 영산강 유지용수로 사용하고 가뭄 등 위기에는 식수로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영산강 익사이팅 파크에는 만 제곱미터 규모의 물놀이장, 인공 서핑장과 실내 클라이밍장, 수변 잔디마당, 힐링 캠핑장을 비롯한 빛고을 수상 공연장을 조성해 재미를 더할 계획입니다. 또 황룡강의 생태자원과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황룡강 에코랜드에는 어린이 테마정원과 짚라인, 카누 시설 등을 갖추고 물길, 숲길, 사람길을 연결하는 리버라인 백리길 조성과 더불어 영산강과 황룡강이 만나는 합류부에 와이브릿지를 구축해 새로운 관광 명소로 가꿀 예정입니다.
영산강 와이 프로젝트는 광주의 백 년을 열기 위한 미래 구상입니다. 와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광주는 더욱 커질 것이며 더 생태적일 것이며 더 활력이 넘치는 그런 도시 광주가 될 것입니다.
십팔 년 동안 표류해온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신세계 프라퍼티가 선정됐습니다. 광주시는 어등산 관광단지 유원지 부지개발 평가심의위원회를 열어 신세계 프라퍼티가 제출한 사업 제안을 평가한 결과 사업 수행 능력 등 다섯 개의 심의 항목별 점수 총합이 기준점인 팔백오십 점을 넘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세계 프라퍼티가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만큼 광주시는 앞으로 광주도시공사와 실무협의체를 구성하고 사업계획서에 대한 면밀한 분석을 통해 육십 일간의 협상 기간 동안 쟁점 사항을 해결할 방침입니다.
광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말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사업 착공을 목표로 연내 협약을 체결하고 민간 개발자를 선정하는 등 사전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한편 어등산 개발 사업은 사십오 년간 군부대 포사격장으로 사용돼 황폐화된 어등산 일원에 휴양, 문화, 오락, 여가가 어우러진 체류형 종합관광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광주시는 시민 편익성, 투자자의 수익성, 행정의 신속성을 원칙으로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김민혜입니다.